응, 알레스 노래 나온다.
그니까.
<laughs>
아, 아, 아까도 이거 들- 들으면서 왔거든.
너가 잘 찍는다는 게 아니야. 나보다 잘 찍는다는 거지.
아, 나는 근데 좀 당황했어. 나한테 음식 사진 잘 찍는다 해가지고.
약간 오해가 있는 것 같아. 아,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마워. 이야, 맛있겠다.
그거 되게 맛있게 잘 올렸어.
응, 그지?
응.
아니, 저기요, 오늘 생일이세요?
아, 예. 근데 제가 네 개에서 졌나 봐요. 어, 한 네 개가 없는데.
축하드려요.
그런 것 좀 봐. 야, 라운지마저 아름답다.
어.
준희 씨는 여기로 직장 옮기라 그래. 너무 멀다.
그래야겠다.
이래요.
응, 왜 이래가 먼저 결제했어?
이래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지희야, 너 생일이라서 우리가 나눠서 결제했어.
응.
너 선물로.
응, 아니야.
이 여성은 사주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지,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응, 아, 우리 선, 우리 성의 마음 받아줘.
별로 안 비싸던데?
응.
얼만데?
한 만 원?
미친놈 아니야?
응, 한 아니야, 할인 받아서 팔천 원.
그 정도밖에 안 해. 아, 맞아, 맞아. 그랬다.
국밥도 못 먹어, 그렇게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뭐, 너 네가 고기 샀잖아.
저녁도 내가 사주게 해줘.
아니, 저녁은 내가 사야지.
미친, 어, 아니야. 아니.
여기 우리를 위한 소파가 딱 있네?
아, 좋다, 좋다.
그러네?
아니, 말 돌리지 마. <laughs> 하나도 안 좋아.
<laughs> 앉아, 앉아.
아, 아, 말 돌리지 마.
아,
아니야, 이러지 마.
정말, 왜 이래.
야, 우냐? 야, 우냐고.
우냐고. 야, 웃어라, 웃어.
야, 좋은 날이다. 웃자, 웃자.
티난다.
나 개인적으로 얼굴이 작으면 마미손 너무 힘들다.
우와. 우와. 우와, 생각보다 넓은데?
그러게?
그치, 그치.
우와.
우와.
와, 생각보다 넓다.
우와. 어, 충분한데? 바다뷰 좋은데? 어, 충분해.
어, 내가 오션뷰로 예약했거든.
아, 저기가 거기네.
아, 진짜? 아.
수영장.
와, 근데 완전 힐링 있네.
좋다. 이것도 좋다.
조금 더 야.
야, 오히려 이게 더 가성비다.
뭐?
이, 삼 인분인데 십이만 팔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오히려?
뭔가?
아니?
아니야?
조용히 해, 조용히.
아, 저기. <laughs> 좋다. 아, 너무 좋다.
다들 나를 패고 가네?
으이구, 으이구, 으이구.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너무 좋다.
아, 뭐야?
엄청 넓은데? 우리 저번에 갔던 거기 같아. 바닷소리 들린다.
이렇게 바다 산책하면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너무 좋아.
와.
오레오 할래? 아니면 초콜릿 할래? 아니, 오레오 할까? 그래, 그래. 이게 더 팝스타 보인다.
오레오랑 근본?
어, 그래.
어.
그렇게, 그렇게 주문해도 돼?
<laughs> 근본 하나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되냐고. <laughs> 케이크 하나랑? 어.
발 찍기 싫어.
알았어.
어, 나 아니야, 이거 맞는데, 이거 맞는데.
<laughs> 왜? 우리가 사준 신발이잖아.
나 맨발이 싫어, 맨발 싫어.
깊은 바다에 버려요.
아무도 찾지 못해. 붕괴 이전으로 되돌아가요.
어, 친구들, 친구들 같아.
아,
먹을 게.
내가 내가 다가가니까 <laughs> 저러고 가. <laughs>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내?
물 마시러 가.
아.
짤 텐데.
특히 생선은 먹는데 익힌, 익힌 물이 더 맛없어.
아, 진짜?
진짜 난 생굴을 너무 못 먹겠던데. 익힌 건 그나마 뭐.
아, 진짜? 난 생이 다 좋아.
물 얼마만큼 부어? 이 정도?
그냥 그 정도?
어, 그 정도. 어.
응.
두부 더 줄까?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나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내 답에는.
미안해.
어, 삼색이다 얘. 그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비셔야죠.
아, 마음속으로 빌었을 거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축하해.
이야, 이야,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뭐 있어?
아. 왜 그거에 빠진 거야 오늘? 아, 업자치고 좀 많이 걸리는데 시간이?
아, 제가 아직 견습생이라서요.
견습이었냐고.
그렇게 하면 시간 다 못 쳐드려요.
맞아요.
아, 뭐 아니야, 가, 가루는 아니야.
근데 약간 코르크 그 부스러기가 들어가긴 한데 그냥 마시면 될 것 같아.
네. 있어? 아, 맞아, 이거 먹어도 돼. 음, 그래?
음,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야, 이거 티비 어디, 통신사 어디야? 통신사란다. 방송, 방송사 어디야?
글쎄 엘지인가?
<laughs> 놀리지 말고! <laughs> 에, 심야계단?
좋아.
힘까지 끌어올렸어요.
마주스타 볼까?
아니 이거 보자. 무서운 게 딱 좋아.
잡고 있던 거대한 힘이 한순간에
쿵쿵쿵. 형, 저 병철인데요.
병병병. 형, 저 통철인데요.
저 병철인데요.
다가와서 현다가
아, 몰라, 나 이런 거 안 좋아해. 어, 순대 맛나.
그치?
이제야
아니만.
응.
찾았다는 듯이 섬뜩하게 웃으면서 현민이를 거칠게 붙잡고서
아, 이거 조금 먹으면 문제 될 거 아니야? <laughs> 조금 먹어봐.
쫀득이 맛나.
아, 이건 좀 아닌데. 아, 먹기 싫어지는데. 또 쫀득이 맛이 나.
현민이는
아.
쫀득이 맛나.
힘들 정도로 강한.
너 자냐? 너 잘 거야?
아니, 아니.
자면 안 돼?
그치? 늦게 잘걸? 그치 이래요.
나 몰라.
그래? 씻고 자.
어, 씻고 자야지.
열 시 반밖에 안 됐어.
그래.
아, 그래?
응.
좋다.
야 진짜 좋다. 열 시 반밖에 안 된 게 너무 좋아.
아, 다들, 다들 한 시, 한 시에 자잖아.
눈물 나. 아니 세 시.
<laughs> 어? 에, 또?
아니, 언니가 배가 많이 고프네.
너 안 봤지?
얘가, 얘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나 아니야, 저 사람?
너 무단, 너 신내리!
너 와플을 어쩐지 그렇게
너? 그렇게도 먹더니.
양말
습관이야. 아, 습관이야.
벗어.
따뜻해. 안 돼! 이게 편해.
야 집게 이게 웃긴다. 어, 유진수랑 같이 맛있다.
어떻게 혼자
냥냥.
너는 안 무서워 하나도?
진짜 흥미진진.
진짜?
야, 뭐야.
진짜? 나도 닮아 배워야겠다.
아, 뭘 배워. 사람마다 다른 거지 그냥.
아, 아니야. 근데 뭐지? 이게 맞는 어, 이게 맞는 건 아니지만 어, 그러니까 내가 편하려고.
아, 이 착착착 소리가 그 창문이 이 소리구나.
아,
야, 호기호기 갖고 비유돼? 그거 알아? 파피 플레이타임?
그게 뭐야?
아, 몰라.
약간 이런 느낌 있었지. 이런 느낌 있었지. 나는 진짜 다 궁금하고 막 스몰 토크 하고 싶거든?
응.
막 그 편의, 편의점 그 김, 삼각김밥이 와 거기 좀 괜찮던데요? 막 이 말도 너무 좋고 이 말도 너무 좋고 그 막 다들 아, 내 관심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한 거야.
응. 그랬어. 아니야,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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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너희들이야말로 막 그 막 그래? 막 이런 게 있었던 거 이런, 이런 게 있었어. 그래서 그때 성격을 나름 고쳤어. 아, 네.
네가 참 궁금해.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맞아. 여튼 근데 막 재밌네. 아니 나 그렇게 아씨 그렇게까지 아니.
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고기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자취생이라서요.
저도 고기를 좋아하는데. 혹시 천생연분? 연어 좋아하시나 봐요.
아우, 네, 저는
생일이라고.
재미없다고 생각했지?
나 아바라.
아, 봐라. 에이드 먹고 되겠다.
깜찍해요.
이게 또 거대.
이래요.
개쩐다.
아, 야물딱지게 잘라보겠습니다.
사랑해요.
네.
와. 내 생일이야?
<laughs> 개맛있겠다.
포메라니안 아니야? 야, 저 찔리면 죽을걸?
그거 죽, 죽기까지?
죽어. 갔어. 아. 내가 위협적이야?
어, 위협적인 흰색이야, 너.
넌 위협적인 검은색이야.
맞아. 아?
야, 너 왜 집에 안 가냐?
나 <laughs> 몹시가 몰라. 큰일 났어.
여자친구가 집에 안 가요. 나 벌레 먹은 듯.
아, 그래?
어.
아니야? 꺼내줘?
<laughs> 씨발.
네, 가나다라 손가락으로. <laughs>
우리 어제 헤어졌나?
모르겠다니까. 그렇게 쳐다볼 거야?
우리
더 헷갈리게?
그 뒤에 보코와 피에로 기억 안 나?
<laughs> 씨발 기억 안 나.
착하다, 착하다.
슈.
왕왕왕.
아, 그거 알지?
알아, 알아.
따줘?
응.
그래 보였어.
고마워.
버릴 거지?
아니?
어, 미안해.
미쳤냐? 야, 이거 왜 버려?
어, 미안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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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쓰면 안 돼? 이건 누구 건데?
그 주민 거.
아니.
베트남 아니냐, 이 정도면?
내일 보자.
어. 내일 봐.
어, 세 시간 뒤?
내일 또 오는 거지?
어, 어, 세 시간 뒤에 갈 올게.
어?
이러...